들어가면 다이아와 성냥을 얻었는데, 에, 여기 왠지 불 붙이는 것 같죠? 다이아는 아니네요. 닫고, 정신건강과 낚시? 이건 왜, 왜 써져 있는 거야 이건? 뭔가 떨어지겠죠? 이쪽으로 떨어질 것 같습니다. 아, 또 완전히 새로운 판이구나. 챕터 투 같은 느낌이네. 자, 아무것도 모르겠다. 어, 모르겠고요 이건. 여기는 깊이 사십, 그 다음에 이, 삼. 여기는 빈 잉크병, 조개 껍데기. 여기는 다이아는 아닌 것 같고, 조개 껍데기? 아니고요. 이 지도는 또 뭘까? 이거는 뭔가 모스 부호표 이런 건가? 어, 어, 깊이가 사십이랬나? 이것도 아닌데. 잠망경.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이거는 알파벳이 써져 있고, 깊이, 아 맞아, 사십. 깊이, 어, 다 잠겨있네요. 다 잠겨있고, 엔진부터 시작을 해야 되나? 어, 잠깐만. 호텔 삼? 왼쪽으로 삼, 아래로 이란 뜻인가? 깊이 사십, 십, 이십, 삼십, 사십, 해, 해저 사십 미터. 일단 여기에 어떻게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까지는 보이네요. 잠깐만. 아! 아까 여기 호텔에서 시작해서 왼쪽으로 하나, 둘, 셋, 아래로 하나, 둘이었으니까, 하나, 둘이었으니까, X는 삼, Y는 오, 엑스 삼, 와이 오, 엑스 삼, 와이 오. 오케이. 깊이 사십. 포착이 됐습니다, 뭔가가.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아, 좌표는 잡혔는데 지금 전력이 안 들어와 있다는 건가? 어, 이건 뭐지?
아, 이렇게 동서로 내가 직접 움직, 움직여야 되는 거구나. 야, 이번 거 좀 어려운데? 아, 이, 이게 북쪽 보고 있다가 이게 서쪽으로 돌았나 보다, 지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가고 또 위로 올라, 이렇게 올라가야 될 것 같은데. 전력? 전력이 공급이 안 되네. 뭐가 문제일까? 전력. 하나도 안 되고. 어? 자, 다이아몬드? 아, 이거네. 그럼 이거를 오로 하면 다섯 칸을 가는 건가? 오케이. 진짜네. 어? 아, 한 칸 더 갔다. 다시 동쪽으로 돌립시다. 동쪽. 그 다음에 한, 한 칸만큼 갑시다. 오케이. 먼저 북쪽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 북쪽으로 다섯 칸. 북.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칸 출발. 하면은 아까 좌표, 좌표계에 찍혔던 곳으로 갈 수 있겠죠. 정확히 이곳에 도착을 하게 될 겁니다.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일단 잠망경을 한번 볼까? 잠망경. 일단 이렇게 보이고요. 이거는 아, 맞다. 깊이 사십으로 들어가야 되는구나. 또 이렇게 해서 깊이 사십. 어, 잠수함이 뜨고 뜨고 이제 잠수하는 원리가 이 잠수함이 물탱크에 물을 채워가지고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한다더라고요. 이것도 이런 그런 원리를 보여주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완전히 도착했다. 뭔가 큐브에 불이 들어왔네? 잠망경, 잠망경, 잠망경. 어, 일단 아무것도 안 보이고요. 밖에 내다보면 뭔가가 있어요. 이건 뭐지? 뭐야? 뭐지?
어? 잠깐만, 이렇게 해서 보내는 건가 이거를? 이렇게 화살표 있는 거 보니까? 이건가? 아, 맞나 보다. 오, 물고기 한 마리. 또 잡나? 어? 아래로 가주세요. 아, 위로 올라가네요. 이번엔 이거를 아래로 내려주고, 그럼 이쪽으로? 아! 위로 올라가네. 이것도. 그러면 이건 어떨까? 위로 올라가는 거 이렇게 잡아채는 건 되나? 오. 근데 난 아래로 보내야 되는데? 아래로 이렇게. 아, 이렇게 된다. 어, 다쳤어. 더 이상 물고기는 필요 없다 이건가? 물고기 두 마리. 톡, 톡. 물고기 세 마리. 오! 아! 아니, 아무것도, 아, 아니, 놀래킬 거면 똑바로 놀래켜. 아니, 지금, 어? 지금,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소, 소리만 웽 내놓고서 이러기야? 너무하네. 톡. 어, 이럴 줄 알았지, 내가. 근데 이렇게 물고기 계속 잡아서 뭐하냐? 또 물고기. 획득. 이렇게 무한으로 즐기는 물고기가 맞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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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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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또 물고기를 잡을 수는 있는데, 이렇게 무지성으로 물고기만 낚아대는 게 맞는 건가? 무지성으로 물고기만 낚는 게 맞아요, 이게? 어, 아직? 오케이. 불이 안 들어왔으니까 획득을 할 수 있었습니다. 물고기 여섯 마리. 더 이상 물고기 나오지 않습니다. 아까 그 물, 여기 갈고리랑 있던데 이걸 여기다 쓰-, 굽는 건가? 굽어, 굽어, 굽어.
오, 아, 여기다 또 다는구나. 갈고리가 하나씩 더 있네. 이거를 이렇게 하면은, 어? 뭐지? 그냥 대충 달았는데 <laughs> 아무래도 무게 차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는 것 같아 보였는데 뭐 얼떨결에 또, 또, 오우, 잿더미가 됐네? 아울. 아, 갑자기 다 아울이라고 입력하라는 건가? 여기다가 아울? 저번에도 그렇고 이번에도 뭔가 <laughs> 되게 운으로 퍼즐을 성공한 게 두 번째네요. 여러분은 신기하신가요? 저는 신기합니다. <laughs> 아울. 꽃게? 꽃게? 너 조개 먹을래? 오! 진짜네. 오, 진주? 호, 호, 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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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 너 그러고 끝이니? 그래, 알았다. 기다리고 있어. 여기다가 진주를 넣는 건가? 아니네요. 진주는 또 어디다 쓰는 걸까? 오, 오, 큐브다. 아, 인형 뽑기구나. 오케이. 삭, 삭. 오케이, 잡았고요. 올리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보내서 삭. 오케이. 이제 물을 내려줍시다. 그러면 불이 들어왔네요. 레버를 당겨주라는 소리겠죠? 레버를 당기면 또 어디로 갔을까? 어, 여기 있다. 레버를 또 당겨주면 여기로 들어오게 되고, 큐브를 잡은 다음에 오, 라라랑 하비가 있네요. 아, 이거 풍경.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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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렇게 풍경의 레벨을 딱 맞춰준 순간 너 고개 휙 돌리면서 또 놀래킬 거지. 하! 와우! <laughs> 큐브 획득. 아니, 이건 깜놀각이 좀 나왔는데 이걸 안 놀래키네. 오케이. 다시 에너지가 충전이 됐습니다. 왠지 아까 그 하얀색 큐브를 얻은 데를 이걸로 표시해야겠죠? 이런 식으로. 여기서 하나, 둘, 셋, 하나, 둘이니까 여기 톡 올려놓도록 하고, 이건 옆으로 치워놓읍시다. 옆으로 치워놓고, 그 다음에 또 어디로 가야 될까? 아, 진주. 여기다 끼워, 끼우면 상자가 톡 열릴 거고, 이 안에 사-, 각도기랑 새로운 지도가 있네요. 이 지점으로 가라는 것 같은데, 그러면 이 교회랑 호텔의 양 끝을 대고 여기 이쪽에 있는 지점에 삼, 깊이가 삼십. 오케이, 일단 깊이부터 맞춰줍시다. 깊이 삼십. 그리고 여기 지도에 삼각자를 두고 이 정도 각도 이렇게 해서 이 점이랑 이쪽 점을 대주면 이렇게 조금만 더 이렇게 대주면 이 점이네요. X는 이, Y도 이, 깊이는 삼십. 둘, 둘. 오케이. 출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아래로 가는 거였으니까 이게 위로 올라가는 거겠죠? 오케이. 깊이 해서 삼십 미터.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위치가 여기니까 전진 삼십, 전진 세 칸, 서쪽으로 한 칸. 일단 그러면 세 칸 전진. 그리고 멈추면 잠수정을 서쪽으로 돌린 다음에 다시 한 칸 전진 하면은 딱 도착을 했습니다. 오! 여기는 뭐 아무것도 아니고, 여기를 보면 내려가서 잡고 올리면 오른쪽으로 가서 내리고, 어? 왜 안 내려? 내려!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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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 놨고요. 이걸 흡수를 하면